야, 전화 갔나 봐.
조용, 조용. 오늘 새로 전학 온 친구가 있다. 올매.
왔니? 할만.
야, 조심해.
요금제가 다르면 혜택도 다르다?
다르지. 저 이 요금제도 아닌데요? 받아도 되는 거예요? 아, 자꾸 왜 이러시지? 저 그 요금제 아니라니까? 좋아, 좋아. 아싸, 정말 이거 받아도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카드, 동생 카드 안 빌려요. 치사해.
카드가 통합되면 혜택이 커집니다.
바로 LG텔레콤의 상식입니다.
잘 터지고 많이 받고. LG텔레콤.
텔레콤.
알고 보면 100% 완벽한 딸바보 아빠에게 LTE까지 100%로 완벽하게.
대표니까 좋다.
광대역도 LTEA도 완벽한 100% LTE U+.
대한민국 최대 80MHz. 이것이 5차선과 8차선의 차이. 광대역도 이제는 8. Follow, follow, follow me. U 플러스 LTE 8.
나는 내가 오늘 생일인지 몰랐는데 오늘 내 생일이란 말이야? 나 오늘 무슨 날인지 아직도 모르니? <laughs> 내가 굳이 선물을 받고 싶어서 이런... 주세요. <laughs> 누구야? 야, 나 찾았어. 그동안 즐거웠다.
선물이 쏟아지는 공짜 주문.
233233111 우리만의 011 1.
나와!
똑같지? 어?
너? 너 진짜 까불래?
진짜 똑같아.
언니랑 닮았니?
응.
어디가 닮았다 그래? 나랑 누구랑? 닮았니?
판박이야, 판박이.
3G 플러스로 중계하라.
Live on 3G Plus.
셀라카블라 베치카블라 비비디 바비디부.
생각만 하면 생각대로 비비디 바비디부.
비비디 바비디. 2009년도 생각대로 비비디 바비디 부.
생각대로 티.
잘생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얼굴 얘기 아니에요. 오해 말아줘.
생겨줘서 고맙다고 감사하는 말이에요. 잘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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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잘생기지 않은 사람 어디 있나요?
정말 정말 못난 놈도 엄마에겐 잘생겼어. 잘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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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생겨줘서 고마워요. 우리 모두 잘생겼다. 잘생겼다. LTE SK텔레콤.
음성과 문자를 무한히 즐기는 것. 알뜰하게 티끼리 무제한.
공짜니까.
시원하게 전국민 무제한. 무제한도 내 맘대로 고르는 능력. LTE 무한 능력.
하늘이 내려준 인연, 사랑이 시작된 것은 그대를 만났던 그 순간 알 수 있었어. 절망의 끝에서
1분이면 내 생일인데.
단 하나의 널 아끼며 믿으며 영원히 좋은 마음만 줄 거야. Just with you. 수많은 사람들 중에 같은 추억을 나눠갈 사람 내 앞에 너에게 오직 바라는 말 사랑.
매직엔 MSN 메신저로 사랑이 깊어진다. KTF.
세계 WCDMA 주파수는 2기가.
쇼 곱하기 쇼는 쇼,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는 쇼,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는 쇼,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는 쇼, 쇼 곱하기 쇼 곱하기 쇼 곱하기.
10명 중 7명은 쇼에 가입한다. 세상은 쇼의 시대.
쇼를 하라. 쇼.
20살의 쇼.
아름이 MT 못 간대.
그래, 가줄게.
아름이, 아름이, 아름이. 옆방에 여대 왔다.
쇼하고
세상에 없던 세상에 기다리는 쇼를 하라. 쇼.
Wow.
최고의 감탄사 올레!
올레!
Wow.
최고의 감탄사 올레!
올레!
Wow.
최고의 감탄사 올레!
광대역 LTE 나한테 뭐가 좋아지는 거요?
빨라진다 오 빨라진다 오 새 폰 사지 않아도 모든 LTE 폰에서 빨라진다 오. 광대역 LTE 광대역 LTE KT 광대역 다르네 역시.
모든 LTE 폰에서 광대역 되는 건 KT뿐! KT로 오시오! Welcome!
황금 주파수 광대역 LTE
올레!
Warp. LTE Warp.
너 어디야?
카페요.
너 어디야?
영화관이요.
너 어디야?
레스토랑이요.
네가 돈이 어디 있다고 이렇게 막 뿌리고 다녀?
아버지, 저 별 뿌리고 다녀요. 별이 두 배거든요.
두 배? Really?
두 배가 돼, 두 배, 두 배, 두 별이 두 배, 두 배, 두 배, 올라 it or I P 올레 올라 it or I P 우오 yeah 올라 it or I P.
두 배, 두 배, 두 배 돼.
스마트폰, TV, 태블릿, 인터넷과 집전화, 꿈으로만 이루어졌던 상상의 언덕을 지나
모든 게 경계 없이 모든 게 연결되고 날아올라 올라 it 올라 it 세상으로.
정말?
Alright.
그게 돼?
Alright.
모두가 즐거워 day and night. 하나가 되는 주문을 외워봐. 올라 it or I P 우오 yeah 올라 it or I P 올라 it or I P 우오 yeah 올라 it or I P 올라 it or I P 우오 yeah 올라 it or I P 올레.